하나, 둘, 셋.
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34편 하겠습니다. 34편은 교훈시라고 분류됩니다. 다윗이 아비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그 34편 옆에 표제가 붙어있는 시입니다. 미친 척 하면서 겨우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이 내용은 사무엘상 21장 10절에서 15절을 배경으로 하는 다윗이 매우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쓴 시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34편에는 건지셨다라는 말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4절, 7절, 17절, 19절 이렇게 나옵니다. 구원하셨다는 말도 6절, 18절 두 번 나오고 있습니다. 건지시고 구원하심이 다윗을 아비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그 내용이기도 합니다. 34편은 구조적으로 22개의 히브리 알파벳 순서대로 쓰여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또 인간의 고통에 민감하시고 또 늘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34편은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서론적인 찬양입니다. 이 시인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고 공개적으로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늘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송축하다라는 단어는 축복하다라는 뜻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경배한다는 의미입니다. 2절에 다윗이 하나님을 자랑하리라 이렇게 말하죠. 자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과 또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자랑한다는 것은 곤고한 자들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해서 승리를 얻었음을 인정하고요. 또 그 승리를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서 7절은 찬양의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다윗은 찬양의 이유 중 하나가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찬양한다고 말합니다.
다윗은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가리켜 선하시며 위대하신 구원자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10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는 말이 네 번이나 강조되어 있습니다. 8절에서 맛보아 알지어다 이렇게 말하죠. 맛보다 라는 말은 명령형 동사를 사용해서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스라엘 공동체가 직접 체험하기를 강력하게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찾는 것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경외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곤고한 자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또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좋은 것을 넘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송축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것이고 또 자신의 명철이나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11절에서 14절입니다. 다윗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는 내용인데요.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잠언에서도 말씀하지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 능력을 인정하고 또 존중하며 존경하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악한 영들이 우리 영혼을 흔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묻죠. 이것은 영원 구원을 사모하고 또 영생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자가 누구냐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모든 사람의 근원적인 소원일 것입니다.
다윗이 제시하는 여호와 경외하는 법은 몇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째, 악한 말을 하지 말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라고 말합니다. 악은 결국 부메랑이 되어서 자기에게로 돌아온다고 21절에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다, 또 이렇게 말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화평을 찾아 따르라고 말합니다. 일상 가운데 평화를 추구해야 되겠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가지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세 개의 명령형 동사로 말하고 있는 금하라, 행하라, 따르라, 23절 14절에 있는 이 금하라, 행하라, 따르라를 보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관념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적이고 현실적이고 삶 가운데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위와 분리되지 않으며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성품을 삶 가운데 드러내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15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순종하는 의인과 불순종하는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항상 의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는 또 의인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의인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눈과 귀는 의인의 부르짖음과 또 악인의 악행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18절에서 21절입니다. 하나님이 악인과 의인에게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심이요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34편에는 의인이라는 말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15절, 17절, 19절, 21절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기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로마서 5장 19절 말씀처럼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하신 그 의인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 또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어떻게 하신대요? 시편 51편 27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사람일지라도 위기와 시련과 고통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고통받는 자들과 가까이 오셔서 상한 마음과 통회하는 심령을 살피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은 하나님의 임재와 더 가까워지게 하고요. 고난이 아닐 때 누릴 수 없었던 또 그런 은혜를 누리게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맛보아한 하나님의 가까이 하심과 구원하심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자기 백성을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34편 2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속량하시다는 대가를 지불하고 다시 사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죄에서 해방되고 영생을 얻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죄함이 없음을 의미하는 놀라운 복음의 말씀이 마지막 절입니다. 이렇게 시편 34편은 우리가 속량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건지시고 구원해 주시는 눈과 귀를 우리에게 집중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